자, 도식을 항상 먼저 하고 일곱 번째 생일에 얘가 주어 내 엄마가 깜짝 놀라게 했다 나를. Puppy 뭐 애완 그 강아지로 기다리고 있는. Leash는 줄이에요. 줄, 끈. 얘는 끈에 이렇게 끈이 끈을 끈에 매달려 있는 그 puppy가 가졌습니다. Fur는 털, 털, 털. 아름다운 갈색, 아니 금색 털을. 저기네. 골든 리트리버, 그지? 어. 그리고 tail은 꼬리, adorable 사랑스러운 꼬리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 강아지가 였다. 정확하게 내가 dream of 꿈꿨던 것이었다. What이 맞는 이유는 앞에 명사가 없죠. 그리고 전치사에 명사가 없고. 내가 took 가졌다. 그 강아지를 매일매일 산책시켰다. 이 정도. 또 잠을 잤다. 그 강아지와 매일 밤. 자, 몇 달이 지나고 그 강아지가 갔, 갔다. 어딜 밖을 나갔다는 거야? Backyard니까 뒷마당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아이고, 강아지가 분실이 된 거죠. 분실되다 좀 이상하니까 뭐라고 해줘야 돼? 강아지가 사라졌다라고 합시다. 내가 앉아 있었습니다. 침대에. 그리고 cried 울었다. 몇 시간 동안 나의 엄마가 지켜보고 있는 동안 날 silently 조용히 doorway 현관은 좀 이상하니까 내 방의 문 현관 쪽에서 이해됐지? 내가 fell asleep은 숙어 마침내 잠들었다. 분사구문이에요. Exhausted 지쳐서. Grief는 슬픔이고 이런 슬픔으로부터 지쳐서. 나의 엄마가 never said 말하지 않았다 한마디도 나에게 나의 그런 상실감에 관해. 그러나 내가 알았다. that이 생략됐고 엄마도 느낀다라는 걸 같은 걸. 내가 느끼는 거와 같은 걸. 얘는 이제 felt의 의미겠죠, 당연히. 어렵지 않지. 뭐 이쪽은 뭐 쉬운 지문이라 좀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일 번 delighted 기뻤다가 sorrowful 슬프게 된 거죠. 이해됐지? 자, 다음 거 해보겠습니다.